우리 저기 이 공부하면서 임제가 아마 이런 말을 했을 거예요. 임제선사가 내가 깨달으면 분별 세계가 나를 부리는 것이 아니고 내가 분별 세상을 부린다. 생각이 나를 부리는 것, 즉, 그러니까, 즉 생각이 나를 부리는 것이 아니고 내가 생각을 부린다. 똑같은 말이거든요. 어쨌든 분별 세상을 살아간다는 것 자체가 생각 세상을 살아간다는 말과 똑같은 말이기 때문에 이런 말씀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뭐 어려운 한자로 표현하면은 뭐 수, 수처작주, 입처개진, 내가 내 마음자리의 주인이 된다. 뭐 그런 말도 있고요. 아마 이런 말을 다 들어보셨죠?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공부 하시는 분들이라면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내가 이 자리를 확인하고 나서도 이 말이 크게 와닿지 않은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렇지 않나요? 분명히 내가 저도 이렇게 뭐 초견성이니 뭐 이런 거 별로 이렇게 말 좋아하진 않는데 그냥 요즘 트렌드인 것 같아요. 초견성이란 말이. 그래서 저도 그냥 초견성이란 말을 쓰겠습니다. 그냥 산을 산이라 부를게요. 뭐 다들 쓰는데 내가 굳이 아 초견성 그런 말 뭐 쓰면 안 됩니다 할 필요가 없잖아요. <laughs> 어차피 말에 아무 뜻이 없는데. 자, 초견성이란 말을 써볼게요. 초견성을 했어. 그러니까 이게 딱 얼핏 확인한 거예요. 그, 그 정도, 그러니까 얼, 이, 이 자리 확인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이 수처작주 입처개진이란 말이 아마 크게 공감이 안 갈 거예요. 내가 세, 분별 세계가 나를 부리는 것이 아니고 내가 분별 세계를 부리는 것이다. 즉 지금까지는 바깥 세상 때문에 내가 괴로웠잖아요. 그쵸? 이 분별 세상, 사람과 부딪히고 사회와 부딪히고 이 세상과 부딪히면서 내가 계속 괴로웠잖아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괴로웠기 때문에 이 공부를 시작한 거잖아요. 괴로움으로부터 자유. 그쵸? 근데 내가 깨닫고 보면은 그 분별 세상이 나를 부리는 것이 아니고 내가 그 분별 세상을 부린다는 거예요. 내가 내 삶을 부린다고. 내가 바깥 세상을 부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내가 괴로운 것이 아니고 내가 괴로움을 창조하는 거야. 여기서.
이게 얼마만큼 와 닿으시냐는 겁니다. 내가 견성을 했더라도 생각이 나를 부리는 것이 아니고 내가 생각을 부리는다. 내가 생각을 부리는 것이다. 이거 좀 와닿으시는 분 있나요? 내가 이 자리를 확인했어요. 이 방에도 많은, 많은 분들이 확인하셨을 텐데 이게 좀 와닿으십니까? 이게 무슨 말인지 좀 와닿으세요? 어느 정도와 닿는다. 좋습니다. 또, 또 로건, 로건선의 이제 또 방식대로 이 말을 한번 직질 한번 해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당연히 이 분별 세상이 나를 부렸어요. 지금도 이 분별 세상 때문에, 생각 때문에, 그래서 또 괴롭고 또 슬프고 울고 또 <laughs> 그렇죠. 그래서 또 괴롭고, 아, 정말 이 세상은 왜 이럴까? 아, 나는 견성한 것 같은데 왜 아직도 괴로울까? 아직도 이, 이 분별 세상, 이것이 나를 부리고 있는 거지. 난 분명히 그래도 어느 정도 공부를 한 것 같은데. 그러면 거기까지는 다 아실 거예요. 평생을 그러고 살았으니까. 평생을 그러고 살았으니까. 그러면은 임제가 말한, 자, 내가 깨달으면 내가 생각을 부리고, 즉 내가 분별 세상을 부린다. 이제 이게 와닿아야 되는 거야. 이게, 이게. 이 부분이. 내가 생각을 부리는 부분. 내가 분별 세상을 부리는 부분이 와닿아야 하는 겁니다. 신바님. 자, 신바님 지금 방송 어디서 듣고 계세요? 아, 신바님 지금 들으시나? 일하시는 것 같은데. 대답을 못 하시겠으면 뭐 선생님들 아무나 말씀하세요. 다 참여하십시오. 나는 지금 방송 어디서 듣고 있다. 어디서 듣고 계십니까? 지역을 말씀해 주십시오. 지역을. 자, 황 선생님 아산. 자, 이 선생님 서울. 자, 인천. 인천에서 듣고 계시고, 부산에서 듣고 계시고, 서울 관악구에서 듣고 계시고, 자, 곽 선생님은 남원에서 듣고 계시고, 자, 법일님 안산, 자, 부산, 사무실 서울, 경산, 대전, 대구, 대구, 그렇죠? 문경, 자, <clears throat> 아, 그렇죠. 시드니, 해외. 로건이는 지금 서울 성동구에서 방송하고 있습니다. 저는 서울 성동구에서 방송하고 있어요. 자, 지금 로건이가 항상 하는 것처럼 펜을 들어 올렸습니다. 펜을. 검은색 펜을 들어 올렸어요. 자, 우리가 그러면은 생각이 나를 부린다 라는 관점에서 한번 봅시다. 분별세계가 나를 부린다라는 관점에서. 자, 로고님 지금 서울 성동구에서 검은색 펜을 들었습니다. 그쵸? 그러면은 생각이 나를 부린다는, 분별세계가 나를 부린다는 관점에서 보면 어때요? 지금 방에 오십 분 계신데 어느 분은 부산에서 로건이가 서울에서 펜을 드는 거를 보시고 계시고, 어느 분은 호주 시드니에서, 어느 분은 뭐 대전에서, 대구에서, 뭐 여러 군데서 지금 보고 계시죠. 그러면서 어떤 느낌이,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아, 지금 로고님이 저기 서울 성동구 집에서 방송하면서 이, 이 검은색 펜을 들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신다고. 즉, 지금 로고니와 선생님들과의 거리가 있고, 지금 선생님들은 로고니와 떨어져 있고, 지금 로고니는 어디 서울 성동구 어디선가 집에서 방에서 이 검은색 펜을 들고 방송을 하고 있구나 라고 여기실 거야. 그쵸? 그 말은 뭐냐? 분별세계에 떨어진 겁니다. 그쵸? 분별세계를 살아가는 거잖아요. 로고니는 어디선가 성동구 어디선가 펜을 들고 있고 있겠지. 나는 지금 부산이고, 나는 지금 호주 시드니고, 나는 지금 캐나다고, 나는 지금 뭐 대구고. 근데 보시라는 거야. 각자 선생님들이 그 생각을 <clears throat> 채팅창에 쓰셨습니다. 자, 그럼 묻겠습니다. 그 생각이, 아, 로고니는, 로, 로고니와 난 지금 다른 공간에 있다 라는 그 생각이 어디서 올라왔습니까? 그 생각은, 로고니는 서울에 있고 나는 부산에 있다 라는 그 생각은, 그 생각이 나를 부르면 로고니는 정말로 서울에 있고 선생님들은 부산, 대구, 뭐 호주에 있지만, 근데 내가 생각을 부린다면, 내가 분별 세상을 부린다면 지금 그 생각이 어디서 올라와요? 여기서 올라오죠. 지금 내 앞에서, 앞이지 어딘지 모르겠지만 지금 당장 보이죠? 생각이. 여기서 올라오는 게 느껴지시죠? 보이시죠? 생각은 여기서 올라와요. 그렇죠? 지금 로고니가 저 멀리 있다라는 생각이 다른 데서 올라오는 게 아니고 그 생각은 지금 내 눈앞에서 올라오고 있다고. 로고니는 서울, 나는 부산이란 생각에, 생각에 따라가면 정말 로고니는 서울에 있고 난 부산에 있고 그런 거지만, 생각이 올라오는 곳을 바라봐봐. 그 생각이 어디서 올라오냐고요. 생각이 올라오는 거는 내 눈앞에서 생각으로 올라오잖아요. 서울, 부산으로 올라오는 게 아니고 내 눈앞에서 생각으로 올라오잖아요.
로건이가 서울에 있든 부산에 있든 시드니에 있든 달에 있든 안드로메다에 있든 그 생각에 따라가면 다 거리가 생기지만 생각이 올라오는 당초를 보면은 로건이가 안드로메다에 있든 지금 내 눈앞에서 그 생각이 올라오는 거죠. 로건님이 안드로메다에서 펜을 들고 있다 라는 생각이 지금 내 눈앞에 당초에 이 눈 앞에서 올라오죠. 여기 앞에서 올라오죠. 어느 공간에 있든 어느 시공간에 있든 그 생각은 내 눈앞에서 펼쳐지죠. 그럼 봐요. 분별 세상이 저기 멀리 있는 겁니까? 아니면 내 눈앞에 있는 겁니까? 즉, 그 분별 세상의 모든 시공간에 있는 부분, 그 분별 세상이 평행우주군 어디든 간에 그 삼, 우주 삼라만상의 모든 분별 세상이 따로 있는 겁니까? 내 눈앞에 있는 겁니까? 내 눈앞에 있죠. 아무리 큰 단위든 막대한 우주든 어떠한 걸 상상하든 어떠한 걸 그리든 다 내 눈앞이죠. 그러면은 내가 분별 세상을 부리는 겁니까? 분별, 밖에 있는 분별 세상이 나를 부리는 겁니까? 뭐가 주예요? 내, 내 앞에서, 내 여기서 내가 지금 분별 세상을 부리고 있지 않아요? 내가 지금 생각을 부리고 있지 않습니까? 생각이 다른 곳에 있습니까? 분별 세상이 다른 곳에 있어요? 로건이가 안드로메다에 있으면 로건이는 거기 안드로메다에 있는 겁니까? 아니면 여기서 올라오는 생각입니까? 로건이는 안드로메다에 있다라는 여기서 올라오는 생각입니까? 아니면 로건이가 안드로메다에 있다라는 어디 다른 곳에 있는 겁니까? 여기죠. 로건이가 안드로메다에 있든 로건이가 서울 성동구에 어딘가 있든 내 생각은 내 눈앞에서 올라오죠. 그 분별은 내 눈앞에서 올라오죠. 그 분별 세상은 내 눈앞에서 실현되죠. 그 분별 세상은 내 눈앞에서 내가 부리는 거죠. 그쵸? 지금 생각과 분별 세상을 내 눈앞에서 부리고 있죠. 분별 세상과 생각이 다른 곳에서 나를 부리는 게 아니야. 내 시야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 이 분별 세상과 생각이라는 거는 내 시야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가도 가도 여기야. 내가 서울에 있든 부산에 있든 안드로메다에 있든 모든 그 분별 세상은 지금 내 시야 앞에서 펼쳐집니다. 내 안에서 펼쳐진다고. 이거를 마음이라고 칩시다. 내 마음 밖의 일이 없어요. 모든 것들이 내 생각과 분별 세상은 내 마음에서 펼쳐진다고.
내 마음속 일이라고요. 생각, 분별세상 일이 아니고 분별세상 일이 내 마음속 일이었어. 그래서 한마음이다. 이 한마음의 일이었다. 이 한마음속 일이었던 거야. 지금까지는 계속 밖에 보면은 어, 저기 사람이 지나다니고 강아지가 짖고 내 가족이 있고 내 아내, 남편, 자식이 있고 내 친구가 있고 내 직장 상사가 있고 다 따로 있는 줄 알았잖아요. 근데 가만히 보시라고. 가만히 보시라고. 그 사람들이 따로 있다는 게 생각 아니냐고요. 내 딸, 내 아들, 내 남편, 내 아내, 남친, 여친, 친구 다 생각이잖아. 근데 그 생각이 어디서 올라왔냐고요. 여기서 올라왔잖아. 여기서. 내, 내 시야 안에서 올라왔잖아요. 내 한마음, 이 마음 안에서 올라왔잖아. 그럼 내 마음속의 일이지. 내 자식도, 내 남편도, 내 아내도, 내 친구도, 내 직장도 다 내 마음속의 일이잖아요. 내 마음에서 벗어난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이 분별 세상이라는 곳이. 하늘의 우주가 어, 참 넓구나. 그게 하늘 저기 넓은 우주에, 우주가 따로 있어서 저기 우주의 일입니까? 아니면 내 마음속의 일입니까? 저 드넓은 우주가 저 우주 밖의 일이에요? 내 마음속의 일이에요? 아, 우주가 참 넓다. 와, 넓구나. 끝도 안 보이네. 우주는 암흑, 암흑 물질로 되어 있는 건가? 우주는 공인가? 한계가 없나? 그게 우주의 얘기입니까? 내 마음속의 얘기입니까? 내 마음속의 얘기면 우주가 내 마음속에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그러니까 우주가 내 마음이잖아. 내 마음이 우주고, 내가 우주고 우주가 나라고. 그래서 우주가 여기 일이라고, 여기 일. 우주가 여기 일이라면은 우주 속에 포함된 모든 생명체들, 모든 것들은 다 내 마음속의 얘기란 얘기예요. 내 가족, 친구, 육십억 인구, 칠십억 인구, 외계인, 안드로메다, 뭐 다른 행성, 다른 은하계, 다 여기 일이라고. 하늘에 달이 떠있다, 태양이 떠있다, 별이 떠있다, 다 여기 일이잖아요, 여기 일. 부처님이 깨달은 건 그거예요. 하늘에 별을 봤어. 근데 문득 깨달은 거야. 뭐를? 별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별이 내 마음속 일이구나. 하늘에 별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내 마음속 얘기였어. 나였다고, 나. 여기 일이었다고, 여기 일.
자, 우리 깨달음 무엇입니까? 저 직지하시는 분들 뭐라 그래? 이거다. 그쵸? 이거다라고 하죠? 이거 깨달음이다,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어, 왜 이거야? 선생님들. 왜 이게 깨달음이에요? 이게 지금 내, 아, 내 시야에서 내 눈앞에서 펼쳐지잖아. 이, 이게, 이 소리가, 이게. 이게 무슨, 이 소리가 내 마음 바깥에서 펼쳐집니까? 선생님들? 이 소리가 내 바깥에서 펼쳐져? 이것이, 이것이 소리든 뭐든 간에 이것이 지금 경험되는 이것이 내 안에서 내 마음에서 지금 들리고 느껴지고 하잖아요. 지금 내, 내 여기서. 다른 곳 일이 아니잖아요. 이게. 가두가도 여기, 가두가도 이거잖아요. 가두가도 이거. 제가 뭐 달나라 가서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달나라 가서는 안 들립니까? 깨달음 무엇입니까? 깨달음이 무엇입니까? 란 말은 마음이 무엇입니까? 부처가 무엇입니까? 내 마음이 무엇입니까? 나는 누구입니까? 참나가 무엇입니까? 그게 깨달음이 무엇입니까? 예요. 그러면 내 마음이 뭡니까? 이거다. 이거. 이거. 내 마음이 무엇입니까? 이거잖아, 이거. 이게 내 마음이잖아, 이게. 내 지금 내 마음 안에서 벌어지고 있잖아, 지금. 이게 소리든 뭐든 간에 내가 소리라고 분별해도 이 마음 속에서 생각으로 올라오는 것일, 것일 것이고, 소리가 아니든 뭐든 간에 결국은 지금 내가 경험되어진 모든 것들은 지금 여기서 펼쳐지고 있잖아요. 깨달음 무엇입니까? 내 마음 무엇입니까? 이겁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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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잖아요. 내 마음이 이거잖아요. 이 지금 이 손가락을 들어 올린 이것이 지금 어디서 펼쳐지고 있냐는 거예요. 어디서. 어디서 경험되어지고 있냐고. 이거. 어디서 경험되어져요? 지금 여기서 경험되어지잖아요. 여기서. 여기서 벗어난 게 뭐가 있냐고요. 여기서 지금 몇억 광년 떨어진 안드로메다도 지금 여기서 경험되어지고 있잖아요. 생각으로. 몇억 광년 저기 떨어져서 안드로메다가 있을 것이다. 여기서 지금 생각으로 떠오르잖아. 여기서. 모든 분별심이 지금 이 마음 속에서 지금 창조되고 있잖아요. 내가 지금 이 마음, 내 진짜 내가 지금 분별을 부리고 있잖아. 내가 생각을 부리고 있잖아요. 왜 우리는 생각에 부림을 당하고 있냐고. 내가 지금 여기서 생각을, 모든 생각을 창조시키고 부, 부리고 있는데 다 내 마음속의 일이잖아요. 우주도 내 마음속에 있잖아. 당연히 우주가 내 마음속에 있으니까 우주의 시작부터 끝까지 내 마음속의 일이지. 빅뱅이 여기서 일어난 거지, 내, 내 마음속에서. 빅뱅이 여기 일이라고, 여기. 여기서 빅뱅이 일어났다고, 여기서.
내 마음속을 벗어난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나를 벗어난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이 몸뚱아리가 내 몸뚱아리, 내 몸뚱아리다라는 생각도 여기서 일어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내 몸뚱아리도 내 마음속의 일인 거야. 내 몸뚱아리가 따로 있어서 이게 내 몸이다라고 분별에 팔려가면 또 분별이 나를 부리는 것이고, 내가 깨달았다면 이 몸뚱아리가 나다라는 그 분별심이 여기서 창조되고 있다고. 그러니까 나는 이 하, 이런, 이런 몸뚱아리가 내가 아니라고요. 나는 몸뚱아리를 창조한 창조자야. 그게 어딨냐? 지금 내 눈앞에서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서 끊임없이 분별 세상을 창조하고 있잖아요. 이것은 로건이 몸뚱아리다. 내 나이는 몇 살이다. 그쵸? 난 남자다. 지금 오늘은 몇 시 몇 분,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며칠이다. 그쵸? 지금 다 여기서 생각으로 창조되고 있잖아. 근데 지금까지 어디 어땠어요? 시간에 팔려가고 공간에 팔려갔단 말이에요. 끊임없이. 오늘이 정말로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이일인 줄 알았어. 왜? 지금까지 분별심이 나를 조종했거든. 분별심이 나를 부렸거든. 생각이 나를 부렸거든. 시공간이 나를 부렸거든. 나는 정말로 오늘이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이일 금요일인 줄 알았다고. 근데 내가 깨닫고 보니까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이일 금요일 여섯 시가 여기서 떠오르는 생각이었어. 여길 벗어나지 않아. 여기 일이었다고, 여기 일. 내 마음속의 일이었다고요. 오늘이 오월 십이일이고 미래는 오월 십삼일이고 과거는 오월 십이일이다. 지금 과거, 현재, 미래가 따로 있는 겁니까? 아니면 그 과거, 현재, 미래가 지금 내 마음속, 지금 여기서 눈앞에서 내 시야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까? 한 곳에서. 과거, 현재, 미래가, 과거, 현재, 미래가 지금 내 한마음에서 지금, 지금 여기서 떠오르잖아. 과거, 현재, 미래가 따로 있어요? 과거, 현재, 미래가 따로 있어? 지금 내 눈앞에서 여기서 지금 창조되고 있잖아요. 지금 내가 과거, 현재, 미래를 부리고 있다고. 과거, 현재, 미래가 있어서 내가 과거, 현재, 미래는 분별에 내가 부림을 당하는 게 아니고 진짜로 실제를 깨닫고 보니까 과거, 현재, 미래가 내가 지금 과거, 현재, 미래를 부리고 있었다니까. 여기서. 여기서 나오잖아, 지금. 오월 십이일 여기서 나왔고, 오월 십일일 여기서 나왔고, 오월 십삼일 여기서 나오잖아, 과거, 현재, 미래가. 그쵸? 여기서 지금 내가 과거, 현재, 미래를 창조하고 있다고. 내가 지금 부리고 있다니까요. 제가 지금 소설을 쓰는 게 아니고 정말로 그렇잖아요. 그 생각이잖아요. 오늘 지금 이십삼 년 오월 십이일 금요일이라 생각이잖아. 생각 아닙니까? 오월 십이일 금요일 생각 아니야?
생각이잖아요. 어제 목요일이고 내일 토요일이다. 생각이잖아요. 근데 지금까지 그 생각에 팔려갔잖아. 노예처럼. 근데 지금 딱 보니까 어때요? 이 자리에 딱 보니까 어때? 과거, 현재, 미래가 따로 있던 게 아니고 다른 곳에 있었던 게 아니고 내 마음속 일이었다고. 한 마음속 일이었다고. 한 마음속 일이었다고. 과거도 여기 일이고 지금도 여기 일이고 내일도 여기 일이야. 여길 벗어난 게 없어. 다시 여기, 여기 일이었다고, 여기. 시공간을 초월한, 시공간을 창조하는 이 여-, 여기 일이었다고, 여기. 시공간을 창조하는 여기 일이었다. 그러니까 내가 깨달아야 돼요? 안 깨달아야 돼요? 생각의 부림을 당하실 겁니까? 아니면 내가 생각을 부리실 겁니까? 내가 임재야. 그 말은 임재선사가 따로 한 게 아니에요. 내가 임재선사라고. 내가 깨닫고 보면은 임재선사가 내가 생각을 부린다. 그 말은 임재가 한 게 아니야. 내가 하고 있다고. 지금 여기서, 여기서 올라왔잖아. 그 생각. 임재가 내가 생각을 부린다 말을 했다라는 생각이 여기서 올라왔잖아요. 내가 임재선사라고. 내가. 내가 부처고, 내가 마조고. 다 한마음 여기서 창조되고 있잖아요. 그럼 이제부터 생각을 부리셔야지. 그럼 이제부터 분별심을 부리셔야지. 그럼 이제부터 내가 우주를 부려야죠. 내가 우주라니까. 이게 내가 아니라고요. 이게, 이게 나라는 것도 여기서 내가 부리고 있는 거야. 일억 원이다. 이름이잖아. 생각이고. 그것도 여기서 부리는 거잖아요. 내가 일억 원이 아니고 여기서 내가 일억 원을 부리고 있다고. 그러니까 깨달아야죠. 빨리 이거. 깨달아야 내가 생사에서 해탈을 하지. 생과 사가 지금 여기서 나오고 있잖아. 이 한마음에서. 근데 지금까지는 분별세계에 따라갔으니, 분별세계에 부림을 당했으니 내가 죽고 내가 태어나는 줄 알았잖아. 내가 죽고 내가 태어나는 줄 알았잖아요. 근데 깨닫고 보니까 어때? 여기서 생사가 태어나는 거야. 내가 생사를 창조한다고. 이게 대충격 아닙니까? 이래서 우린 반드시 깨달아야 돼. 내가 생사를 겪는 게 아니고 내가 생사를 부리고 있다고요. 내가 희노애락을 당하는 게 아니고 내가 희노애락을 부린다고. 내가 괴로움을 당하는 게 아니고 내가 괴로움을 부린다고요. 괴로워요. 괴로워요. 여기서 일어나고 있잖아요. 여기 눈앞에서. 괴롭다는 생각. 여기서 일어나고 있잖아요. 제가 괴로워요. 제가 괴로워요. 나라는 것도 여기서 올라오고 있잖아요. 여기서.
나라는 생각, 괴롭다는 생각, 너라는 생각, 그 모든 분별심이 여기서 창조되고 있다고. 그 모든 것들은 내가 부릴 수 있다면 그 모든 것들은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왜? 내가 부리잖아. 분별심이 나를 부리는 것이 아니고 내가 분별심을 부리잖아요. 그럼 어때요? 괴로워도 괴로운 게 아니야. 살아도 산 게 아니고 죽어도 죽은 게 아니에요. 왜? 내가 부리고 있잖아요, 생사를. 내가 부리고 있잖아요, 괴로움을. 살아도 산 게 아니고 죽어도 죽는 게 아니고 괴로워도 괴로운 게 아니야. 내가 부린다면.